세인트폴 국제학교 1학년 장용준.
기다리는 시간 좀 지루했는데 딱 이름 뜨니까 올게 왔구나.
아이돌 연습생인 줄 알았어요. 그냥 약간 딱 훈훈하길래 약간 <laughs> 비주얼이.
안녕하세요.
네, 본인 소개 먼저 할게요.
네, 저 장용준이라고 하고요. 네.
더 소개하고 싶은 거 없어요?
랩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 하려고 했어요.
랩은 언제부터 했어요?
저 되게 어릴 때부터 그냥 솔직히 저 이런 거 나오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실력은 솔직히 내가 어느 정도 하는지 아니까 나오기 싫었는데 어쨌든 저를 알려야 되니까.
재밌어요? 에이, 거짓말. 재미없는 것 같은데 지금.
제가 만약에 관객이었으면 계속 절고 잘하는 사람 한두 명씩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지루했을 것 같아요, 그 공연이. 그 사람들도 보는 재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I'm in my room, 너네가 절대로 닿지 못하는 곳에 에이, 더 높은 곳을 그리면서 밤을 새봐도 다 부질없네. 에이, sometimes 이건 messed up. 우리 머리가 너무 아파도 만들어야지 올라가야지. 가끔 쓸데없는 생각들이 연기처럼 자욱해 저만 가지. 너무 버린 어깨에 올라가리 Freak the go chain and thing. 쓸데없는 짐들만 한 바가지. 시간 돈의 쪽은 아닌 듯해. 너도 나도 뭐 마찬가지. 누가 좋고 나쁜 건 의미 없지. 쟤랑 너도 내가 보기 마찬가지. 뭐 bitch talking about 프란제는 몰라 지들이 뭐라는지조차. 뭐 people talking loud. 시끄러 임마 네 말은 들리니까. Don't try to preach me. 어차피 누구 눈치 보려 한 거는 아니니까. Why you trying to do with me? 똑같은 녀석들 여기 널렸으니까 그냥 아무나 자꾸 말해봐도 너에 대한 나쁜 말은 Hey, I don't do with you man, I don't do it. Say, say
I don't do with you man, I
한 번 더, 한 번 더. Hey, I don't do with you man, I don't do with you.
I don't do with you.
Thank you. 감사합니다.
몇 살이에요?
저 18 됐어요, 이번에.
지금까지 한 사람 중에 저한테 제일 큰 인상을 줬고 제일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
혹시 회사 있어요?
없어요.
나랑 얘기 좀 해요.
진짜요?
네.
전 진짜 그 친구 되게 좋아요. 그 친구는 멋이 뭔지 알아요.
너무 버린 어깨
장용준이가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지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.
지금도 내 쪽은 아닌 듯해.
근데 제 느낌을 섞으면은 얘는 이렇게 될 거예요.